안녕하세요. 광주광역시 동구 계림동 아이파크 단지 상가에 위치한 영화아이파크 부동산입니다. 친절과 신뢰를 바탕으로 고객님의 행복을 중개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곳은 광주광역시 계림동에 있는 금호타운1차 아파트입니다. 금호타운 1차는 958세대, 총 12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최고층은 20층, 주차대수는 984대로 세대당 1.02대입니다. 주차장은 지상과 지하주차장으로 되어 있고 주차 공간이 넓고 자리가 넓어 입주민의 주차가 편리하며 전기차 충전소가 있어 전기차를 보유 중인 입주민들이 멀리 갈 필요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단지 내 면적별 정보로는 아래와 같이 구성되어 있으며 화면 아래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다양한 평수를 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 보시고 꼭 확인하세요. 놀이터는 모래바닥으로 되어 있어 아이들의 발달에 좋고 넘어져도 크게 다치지 않으며 단지 앞에 어린이집이 위치하고 있어 주민들이 안심하고 아이를 맡길 수 있습니다. 또한 입주민을 위한 운동시설, 택배 보관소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단지 내 특징으로는 연못이 조성되어 있고 쉼터가 설치되어 있어 운치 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으며 저탄소 녹색 아파트로 지정되어 있어 공기 좋고 환경 좋은 단지입니다. 금호아파트는 구축 아파트이지만 입지가 뛰어나고 단지 앞에 2호선이 개통 예정이라 역세권 아파트로 주목받고 있으며 교통, 학군, 생활이 편리해서 많은 분들이 찾는 아파트입니다. 단지 밖으로는 도보로 갈 수 있는 거리에 초중고등학교와 광주교대, 다양한 업종의 상가와 문화센터, 버스 정류장이 있어 전남대, 조선대를 대중교통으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교통정보로는 각화 IC가 차량으로 9분, 광주역이 차량으로 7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금남로사가와 금남로5가역이 인근에 있으며 광주 MBC까지 차량으로 10분 이내 거리에 있습니다. 학군 정보로는 계림초, 광주고가 도보로 10분, 동신중, 동신고가 도보로 약 13분 거리에 있으며 단지 건너 광주교육대가 도보 10분 이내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변 정보로는 계림 홈플러스가 차량으로 4분, 도보로 11분, 두레마트 산수점이 차량으로 7분 거리에 있으며 단지 앞에 신협 및 각종 상가가 입점해 있습니다. 예양 한방병원 차량으로 4분, 메가박스가 차량으로 5분 거리에 있으며 무등산 등산로 입구가 차량으로 7분 거리에 있습니다. 또한 푸른길 공원, 풍양 어린이공원, 산수공원 등 여러 공원이 인접해 있어 나들이하기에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광주 부동산의 모든 것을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영화 아이파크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더 궁금하신 사항은 화면 아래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아파트 시세 및 저희 공인중개사 사무소로 오시는 길까지 다양한 정보를 보실 수 있으니 확인하시고 영화 아이파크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정성을 다해 상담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